걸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 부대위로 모시겠습니다. 엔시티드림 네, 먼저 무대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. 표창장 가수 엔시티드림 위 단체는 대중문화 예술 활동을 통하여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표창합니다. 2021년 10월 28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황희 K-팝을 대표하는 아이돌 그룹 NCT 드림은 중독성 있는 노래와 독특한 안무로 각종 해외 차트 1위를 섭렵하면서 국내는 물론 글로벌 무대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다음으로 Oh My g 무대 중앙으로 보실게요. 장관 표창 가수 Oh My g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. 밝고 청순한 이미지로 사랑받는 국내 정상급 걸그룹 오마이걸은 살짝 설렜어, 던던 댄스 등 발표하는 곡마다 색다른 컨셉을 선보이며 올해로 데뷔 7년차 전성기를 달리고 있습니다. 기념 사진 촬영 이 있겠습니다. 시 수상자 분들은 무대 중앙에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 조금만 주기도 올겠습니다. 같이 사주세요. 문화체육관광부 장관표창 수상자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장관님과 협회장님은 다음 시상을 위해 잠시 무대 오른쪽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라겠고요. NCT 드림 먼저 수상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 일단 저희가 이렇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표창상을 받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요. 어 그다음에 SM 관계자 여러분들 그다음에 저희를 힘써 주신 어, 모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어이 상을 받게 해 주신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신 우리 시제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해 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아프지 말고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 다음으로 오마이걸 수상 소감 들어볼게요. 네 일단 오마이걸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셋 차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. 네 일단 이렇게 멋진 상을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사실 멋진 상을 받을 때 가장 좋아해 줄 분들이 좀몇분 계신데요. 일단 우리 미라클 항상 믿고 우리 음악을 항상 기다려주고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얘기하고 싶고요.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을 애정 있게 늘 챙겨주시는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어 그리고 우리 오마이걸의 가족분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 이렇게 행복한 순간에 함께 있어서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항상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